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른보험입니다. 오늘 제가 좀 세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보험증권에 이거 없으면 아직도 보험 잘못 들고 계신 겁니다. 암 진단비 오천만 원? 좋아요. 근데 그거 받으면 끝이 아니에요. 진짜 무서운 건 치료 후 내가 평생 일을 못하게 될 때입니다. 바로 후유장애죠. 자, 생각해 보세요. 실비는 병원비만 내주죠. 암 진단비는 딱 한 번 받고 끝입니다. 근데 암 치료로 간이나 위를 크게 절제했어요. 아니면 교통사고로 하반신을 조금 못 쓰게 됐다고 칩시다. 치료는 끝났는데 돈은 어디서 벌죠? 그때 이 후유장애 보험금이 여러분의 월급 통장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제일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반복해서 받을 수 있어요. 오늘 무릎에 장애가 생겨서 받고 오 년 뒤에 다른 부위, 예를 들어 눈에 장애가 생기면 또 받는 거예요. 이미 받은 장애가 더 심해져도 차액을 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건 질병 후유장애 삼 퍼센트 이상 특약입니다. 이게 진짜 노후 대비 끝판왕이에요. 첫째, 암 후유증이요. 암 진단금 받고 끝이 아닙니다. 위암 수술로 위를 반 이상 잘랐다? 가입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또 받습니다. 직장암 수술로 인공항문이죠. 장루를 달게 됐다? 이것도 오십 퍼센트예요. 돈이 엄청나게 다르죠? 둘째, 나이 들면 오는 거. 관절염, 치매, 무릎 관절염 심해서 인공관절 넣으셨죠? 바로 이십 퍼센트 지급됩니다. 경미한 치매, 씨디알 일 점만 와도 이십 퍼센트 나옵니다. 심지어 삼 퍼센트는 더 간단해요. 젊을 때 다친 허리디스크가 나이 들어서 만성적으로 장애를 남겼다? 십 퍼센트 받을 수 있습니다. 노화로 귀가 잘 안 들려서 한쪽 귀에 약간의 청력 저하가 와도 삼 퍼센트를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좋은 후유장애 보험금 보험사가 순순히 다 줄까요? 절대 아니죠. 돈이 크니까 무조건 싸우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기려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영구장애라는 단어가 진단서에 무조건 들어가야 합니다. 보험사는 한시적 장애라고 우길 거예요. 꼭 주치의에게 영구장애로 해달라고 하세요. 둘째, 장애 진단은 급하게 하지 마세요. 치료 끝나고 육 개월 뒤에 받는 게 원칙입니다. 시간차를 두고 정확하게 받아야 보험사가 꼬투리를 못 잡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보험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진짜 필요한 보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바른보험이었습니다.